있었던 것 같은데 저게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준비를 해봤어요. 이 뒤에 나오는 부분을 내가 사진을 찍어서 프린트를 해왔는데, 어, 이게 인쇄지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와, 바다 같아요. 오, 멋있는데요?
부조리라는 연극 용어. 다음 이제 밑줄 친 걸 한번 읽어볼까요?
근데 부조리가 연극 용어예요?
음, 연극 용어라고 하긴 그렇고, 부조리라는 단어가 있죠.
네, 네.
근데 부조리극이라는 연극 장르 중 하나가 있는 거죠.
음. 인간들 방향 근거 없는 집단적 믿음 앞에 그들을 믿으려 하지 않- 음. 아, 그래서 그렇게 썼구나.
오케이.
그럼,
결론부터 말해 부조리극의 특성은 인간들의 막연하고 근거 없는 집, 집단적 믿음을 제시하는 것. 어, 아. 집단적 믿음 앞에 그들이 믿으려 하지 않는 적나라한 현실을 제시하는 것.
진- 제가 제시당했는데.
좀 막연하고 근거 없는 어떤 사회적 통념 분위기를,
네. 보여주는.
그렇죠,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이겠죠.
음.
근데 이들은 특징이 있어요. 이 다음 여기 읽어볼까요?
연극이 사실임, 사실임직한 비사실을 추구하는 데 반해 부조리극은 비사실임직하지만 엄연한 사실을, 사실의 제시를 목적으로 한다.
음, 사실, 그러니까 실제로 일어나던 일 혹은 실제로 일어날 법한 일을 어, 비사실직함하게 보여주는 것이 연극이라면 어, 부조리극은 어, 완전 현실적이진 않지만 사실 맞지.
음, 음, 음.
이게 팩트잖아.
음, 일어나고 있는 일을 요상하게 약간, 음.
음. 뭐 부조리극 대표주자 너무나 유명한 사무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 최근에 박근영 선생님이랑 신구 선생님이 어, 공연을 하셨던 그것도 보면은 이제 어, 두 노인이 고도라는 사람이 있는데 고도라는 사람이 언제 올지 몰라서 뭐 매일매일의 밤낮 할 것 없이 같은 장소에서 고도를 기다려요.
아, 그것도 부조리구나.
고도가 누구야? 하면 누군진 몰라. 언제 오는데?
모르겠.
그거야 나도 모르지. 하지만 고도는 올 거야. 아, 내려가자. 아, 조금만 더 기다리면 고도가 올지 몰라. 이 대화를 계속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중간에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는 걸 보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또 다시 고도, 고도가 올까?
얘기.
고도가 누군데? 나야 모르지. 고도는 올 거야. 뭐 그러면 내려갔다가 내일 낮에 다시 와서 기다리자고. 뭐 그, 어, 그렇지.
서울 고등어 오면 어떡해.
고, 고도가 지나가면 어떻게 그 사이에. 그런 대화를.
주고받다가 마지막 어린 소년, 어린 소년이 이제 고도와 어떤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다라는 설정으로 나오는데 고도 씨가 내일 뭐 오신대요.
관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게 마무리가 돼요. 그게 계속 반복되고 되풀이 되는 이야기인데 어,
맞아, 그 대본 받으면 내정 찍을 것 같은데.
결국에 고도가 무엇인지는 사실 정해놓진 않았지만 우리 현실 사회에서 사람들은 특정 무언가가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지만 기다리면서 인생을 산단 말이죠.
음.
예를 들어서 뭐 지민에게는 뭐가 있을까요? 고도와 같은 존재가 있나요?
무조건적으로 기다리는 거요?
음.
기다리나? 기다림? 기다린다?
올지 않을지 모르지만 무언가를 갈망하고 기다리는 것.
근데 넌 온다고 늘 믿고 있는 건 있는데 희망?
그렇죠.
네, 저한테는.
뭐 희망일 수 있어요. 그럼 희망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몰라.
네.
그것이 뭐 비현실적이라면 비현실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걸 기다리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현실이잖아요.
네.
그걸 보여주는 게 부조리극이라고 볼 수 있죠.
아, 그 연기 어떻게 해요?
그걸 이제 똑똑하게 공부해서 내가 이 극을 통해 관객들에게 무엇을 전해야 되지?
아, 전하는 거지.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연출이 이런 걸 원하네? 그럼 난 이렇게 태도를 취해야겠다. 를 하는 게 똑똑한 배우겠죠. 공부하는 거죠, 그래서. 음. 그래서
스킬, 스킬.
부조리극은 어디까지나 마치 거울을 들이대듯 강렬하고도 직접적인 방식으로 현실, 즉 인간의 부조리한 상황의 모습을 제시할 뿐이지 그것에 대해 특정한 반응을 유도하거나 어떤 대책을 암시하거나 충고하지도 않는다. 따라서 집단적 믿음을 떨쳐내고 현실을 직시하며 거기서 문제점을 찾아내어 해결하고자 노력하는 과정은 철저히 관객의 몫이 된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결국에 너 이거 잘못됐어. 고쳐. 고쳐야 됨을 느껴? 를 묻는 게 아니라 어, 너 이거 잘못했어.
음. 를 묻는, 네.
뭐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
어.
응?
잘못됐어 보여요?
어떻게 보여져?
약간 이거 이제, 예.
를 이제 그냥 던질 뿐.
관객.
관객이 느끼면 다행인 거고 못 느끼면 안타까운 거고.
못 느끼면, 어떡해요?
현실을 직시하게끔 만드는 극인 거죠.
어,
우리 일상 속에서 살아가는 어, 현실.
어. 이게 약간 사실주의와 차이인 것 같네요.
아, 그렇죠.
뭔가 사실주의는 좀 보여주고, 야, 이거 잘못됐어.
음, 음.
바꿔야 돼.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조금 더 그냥, 짜잔! 우리 이래! <laughs> 이런 느낌이네요.
그치. 우리 이래 안에 되게 칼이 숨어 있는 느낌이죠.
네. 이렇다고.
어, 깨달아야 돼.
하지만, 예.
그래서 부조리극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정확한 현실을 제시하는 데에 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말했듯이 사실주의처럼 자, 현실이 이래. 우리는 바꿔 나아가야 되고 우리 이런 식으로 나아가야만 해. 혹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살고 있잖아. 똑같이 구현했어. 직접 봐봐. 를 한다기보다는 풍자와 해학이 숨어있고 아리송하게 들어가 있지만 사실 그걸 잘 들여다보면 우리의 현실을 제시하고 있는 어, 극적인 장치들이 많이 있죠.
음, 음,
연극 안에. 뮤지컬도 분명히 부조리극 뮤지컬이 있고 연극도 마찬가지로 너무 많고
음. 뭐 있을까? 아, 궁금하다.
음, 그래서 이 모습들을 직시함으로 함으로써 어떻게든 해결책 내지는 행동 방침을 마련하도록 만들겠다라는 강한 의도가 담겨 있대요.
음,
대머리 여가수에서는 무엇을 말하고자 했는가?
뭘 말하고 싶었을까?
내가 아까 힌트를 던졌지만 부부와 부부가 서로를 못 알아보는데 별 감정 없이 서로를 안는다.
네.
뭐 이런 모습도 어떻게 보면 부조리극의 적나라한 현실 중 하나인 거고. 또 뭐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어, 뭐 아무 말 대잔치, 대화가 단절된 가정의 모습, 뭐 소통이 되고 있지 않는, 누군가는 무시하고 흘리고 누군가는 계속 얘기하고 각자의 말만 하고 있는.
네. 근데 이게 약간 진짜 서로 그냥 얘기하잖아요.
음.
근데 되게 다 같이, 오, 맞아요. 이렇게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뭔 소리인지 솔직히 이해 안 되면서?
어.
그런 걸 얘기하고 싶었나? <laughs> 일단 무조건적으로. 아, 어렵다.
근데 좀 더 깊게 들어가 봐요. 그런 걸 얘기하고 싶었을 수도 있어. 잘 알아채지도 못했으면서 무조건적으로 맞다고 이야기하는 우리 사회를 보여주고 싶었던 걸까? 지금 대화가 되고 있는 걸까? 내가 보기엔 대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니까요.
무엇을 듣고 알겠다고 하는 거고,
뭘 듣고, 맞아요. 그래요.
어,
뭘, 뭔, 뭔 말을. 어우, 제 머리를 어지럽히네요. 어, 흥미롭네. 너 누구, 누구시라고요?
외젠 이오네스코.
외젠 이오네스코 씨?
음, 되게 재밌는 글이었어요. 사십 대에 이르러서야 극작가로 나서게 된 이오네스코가 첫 작품이 대머리 여가수이다. 영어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그 어떤 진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말을 메모해놓고 보니까 전혀 생명이 없는 죽은 말들이더라.
뭐?
예를 들어 일주일은 칠 일이다.
음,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일주일이다.
음, 네.
이건 진리죠. 엄청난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글로 써보니
그냥, 음, 글자 나버리네.
워드일 뿐, 어, 선과 점의 집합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말로써 있는 그대로의 진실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의도로 이 글을 썼다고 이 책에서 나와주고 있어요.
말로써 전달할 수 있는 진실이 있는가요?
음. 이런 거죠. 지민은 여자다.
응.
이건 정말 엄청난 진리예요.
근데 이거 이렇게.
불가하지 않죠. 근데 지민은 여자다로서 지민을 표현할 수 있는가?
표현이요?
그렇지. 지민에 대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가? 뭐 이런 이런 접근이겠지.
아, 아니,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되게 그냥 말은 말일 뿐. 그래서 언어에 대한 부조리함을 이야기하고 싶대요. 이 글을 보고 나도 되게 공감했는데, 인간은 자신들의 언어를 지극히 합리적이라고 믿으며 문화의 축적과 의사소통의 도구로 삼지만 실제로 그것은 대단히 비논리적이고 불합리해서 인간의 언어 생활은 원초적으로 소통이 불가능한 오해의 연속일 뿐이며 거기서 비롯된 언어의 횡포가 인간들을 핍박하고 있다는 것이다.
음, 아니, 신기하다. 아니, 어떻게 영어가,
아, 영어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 있냐? 아, 음,
어떤 철학자예요? <laughs> 뭐예요? 뭐 하는 사람이지?
글쎄, 그냥 철학을 공부했다고는 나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철학가들은 다 이래요?
되게 엉뚱하다라고 여기 나와 있네요.
영어만 어, 아니, 근접동, 음, 어떤 사람이었을지 만나보고 싶네요.
음,
무슨 말을 했을까요, 과연 평상시에.
어, 음,
아무도 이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지 않았을까요?
음,
어우, 대단, 대단? 신기하다.
음.
멋있, 멋있, 멋있다.
제가 이제 살인놀이라는 작품을 옛날에 한번 읽었었는데, 그 이오네스코 건지 몰랐어요.
음.
살인, 그때는 그냥 살인놀이라는 작품이 있다길래 이제 받아서 대본을 읽었었는데, 이걸 읽고 이걸 보니까, 어? 이오네스코 거였어? 가 됐었던.
음,
음. 근데 그 안에도 되게 이제 각종 상황에서 여기 나오듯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요.
네.
뭐 누구는 사형 집행수, 그리고 뭐 누구는 뭐 감옥에서 일어나는 이야기, 누구는 뭐 병원에서 일어나는 이야기, 뭐 이런 거였었는데, 어,
왜 죽지?
음, 음, 음. 아무튼 부조리극에 대한 설명이 여기에 잘 나와 있고, 그리고 이오네스코 대머리 여가수에서 말하고자 했던 이 자기, 아까 나와 있었죠? 언어에 대한 부조리함, 그것들이 잘 나와 있으니 이런 정보들을 토대로 한번 좀 이해를 해보고 지민이가 다시 이 책을 읽으면 느끼는 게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이해를 조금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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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두 번 읽었어요. 두 번 읽어봤는데 첫 번째는 오, 언어 유희가 되게 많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두 번째 읽을 때는 어, 아, 이 언어 유희 속에 뼈가 있네?
음,
하는 느낌이었어요.
음.
아, 신기하다. 이게 인간들의 머리가 좋죠. 아, 짜증나게? 아, 적당해!
어, 다 찍히고 있는 거 알죠, 지금?
죽었잖아요.
뭐가요?
어쩔 거야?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어쩔 건데? 죽었잖아. 뭐, 어디, 어디 한번 내 언어가 부조리하다고 얘기해보시지.
음, 오케이, 오케이.
또 그거 한번 써봐! 해봐! <laughs> 내가 이거 또 이렇게 줄 테니까.
적당히 하라고. 어, 이유네스코 적당히 해라. 어, 좋아요.
대단한 사람들이죠.
예종 가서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진짜.
설마요. <laughs> 설마요. 유네스코가 완전 또라이던데요? <laughs> 얘가 내 어디 한번 또 써보라 그래요.
어, 근데 뭐 되게 당돌하다라고 생각은 할 것 같긴 해.
누가,
좋은 점수는 못 받아도 어, 아, 그러니까 안 뽑히는데 야, 쟤는 무슨 각오로 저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 싶을 것 같아요.
누가 뽑아요?